어, 우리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어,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게 있는데 바로 침묵하는 거. 우리가 이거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계속 말을 하고 싶어해요. 어떤 방식으로든. 그러니까 내가 불만인 것, 내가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든 티를 내기를 원하고 저도 이것에 대해서 예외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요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가라, 멈춰라 라고 순종을 요구하시는 부분이 뭔지 여러분 한번 잠깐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말씀에 잠잠히 순종하고 계신지, 아니면 나는 이해가 안 되네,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걸 하기를 원하시는지 내가 순종이 안 되네 이러면서 저항하고 계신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저는 평소 우리가 기도할 때 여호수아처럼 갈렙처럼 그런 믿음을 좀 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아, 오늘 말씀 보면서 나는 여호수아 같은 믿음은 고사하고 침묵이라도 잘했으면 좋겠다. <laughs>